안녕하세요, 리키 춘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스프리건 레퀴엠 리뷰했는데 진짜 무시무시한 베이였습니다. 자, 아크바하무트 빼고 그냥 모두 다 한 방에 나가 떨어졌어. 뭐라는 거야 나는. 자, 어쨌든 자, 오늘은 또 다른 레전드 베이 비트 쿠쿨칸입니다. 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랜덤 부스터 9에 들어있던 건데, 이게 원래 색깔은 빨간색이 아니라 여기 민트색인데, 자, 사진 언제나 나오는 사진. <laughs> 현타 온다. 저는 이제 또 다른 랜덤 부스터에 들어있는 비트 쿠쿨칸을 뽑았습니다. 그래도 조합은 다 순정이니까 뭐 나쁘지 않겠죠. 일단은 다 벗겨서 보겠습니다. 먼저 레이어는 비트 쿠쿨칸 레이어인데, 자, 일단 디자인 자체는 이 레이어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자, 레퀴엠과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두껍다는 느낌이 좀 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건 또 특이한 기능이 있는데, 자, 바로, 자, 이게 뭐냐, 레이어가 지금 이 상태일 때는 가만히 있는데, 자, 여기가 좀 락이 좀 두 칸 정도 풀리면은, 자, 이게 칼날이 이렇게 앞으로 나옵니다. 오, 이걸로 또 공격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딱히 타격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자, 디스크는 세븐 디스크. 뭐 이거는 뭐 흔한 거니까 패스. 그리고 언더 프레임. 자, 이것도 꽤 두껍네요. 자, 약간 플로 프레임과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게 약간 드라이버는 킬러 데스 사이즈와 비슷한 헌터 드라이버. 자, 락 자체는 굉장히 단단한데 과연 비트 쿠쿨칸 순정 성능은 어떻게 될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어떻게 해볼까요? 일단 토네이도 와이번 하나 넣어주고, 레퀴엠, 그리고 레전드 오브 레전드 아크바하무트, 갤럭시 제우스, 드레인 파브네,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마지막으로 똑같은 랜덤 부스터를 들어있던 바이키리인데 이 바이키리는 약간 다르죠. 잠깐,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야, 자, 여기가 블랙 바이키리고 여기가 바이키리 윙 엑셀. 레이어는 색깔 빼곤 다 똑같은데 얘는 어택형인데 얘는 디펜스형이에요. 한번 시험 삼아 한번 얘네끼리 돌려볼까요? 한번? 일단 카메라를 좀 더 경장 쪽으로 해서, 자, 이러면 좀 되겠다. 자, 돌려보겠습니다. 자, 발키리. 오!
오! 이 듀얼 레이어끼리 하는 것도 진짜 재밌네요. 이게 오! 참 윙엑셀 이겨야 돼. 오, 저 부딪혀야죠. 오! 발키리 윙엑셀은 꺾었네요. 어쨌든 얘까지 해서 총 7개 베이들과 한번 붙어보도록. 어휴, 딸꾹질 나네. <laughs> 어쨌든 자, 이 7개의 베이들과 붙어보겠습니다. 비트 쿠쿨칸. 오! 잠깐만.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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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첫 번째는 드레인 파브넬 가겠습니다. 슛! 슛! 오! 쿠쿨칸 세게 부딪혔는데요? 아, 세게 부딪히긴 했는데 스태미나는 또 줄어드네요. 근데 좌회전과 우회전 베이들끼리 흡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역전할 수가 없겠다. 졌다. 자, 이제 슬슬 비슷해져 가는데, 오! 아, 이거 약간 비슷했는데 쿠쿨칸이 약간 더 먼저 멈춘 것 같거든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게 세게 부딪히네요. 아무래도 이게 레이어 두께도 그렇고 디스크와 프레임도 좀 무겁다 보니까 이게 좀 더 무거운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무성대 과연, 아, 드레인 파브닐이 아쉽게 이겼네요. 자, 오, 락은 한 칸 달았고, 그 다음에는 갤럭시 제우스 가겠습니다. 슛. 슛. 이러면은 쿠쿨칸이 불리할 텐데요. 아니, 부딪혀야죠. 아니, 부딪혀야 되는데. 오. 아, 오! 와, 죽기 직전에 버스트 났어요. 이거는 근데 쿠쿨칸이 계속 외관만 돌다가 몇 번 안 부딪혔는데도 이런 거 보면은 쿠쿨칸이 더 센 것 같아요. 제우스 패배. 자, 그 다음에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가겠습니다. 슛. 오! 깜짝이야. 뭐야? 왜 뭐죠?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뭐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나가 떨어졌는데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둘 다 무게가 있는 편이거든요. 우와! 두 번이나 날려봤는데요, 그냥 이거? 야, 쿠쿨칸 센데요? 자, 그 다음에는 토네이도 와이번 가겠습니다. 제 애착 베이거든요. 인생 베이는 아닌데 애착 베이는 맞습니다. 어라? 다시. 어! 내려앉혀! 이게 이상하네. 이게 뭐 누구냐? 킬러 데스 사이즈는 이렇게까지 세긴 안 돌았는데. 와우. 자, 토네이도 와이번이고 뭐 그냥 나가 떨어졌는데요. 오. 다시 한번. 여기서 지면 안 돼. 와이번 여기서 지면 안 돼. 네가 이 콘텐츠를 살려먹었었다고. 자, 스태미나는 지금 둘 다 우회전 우회전인데, 아, 1대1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아니, 제발 그만 좀 나와. 이제 그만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제발. 아, 이렇게 쿠쿨칸 좀 살살 돌렸는데 이러면 졌어요. 이러면 졌네요, 이거 쿠쿨칸이. 와이번도 좀 힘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토믹을 이기는 건 무리였네요. 와이번 승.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아니, 세 개구나. 일단 바이키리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카메라가 왜 휘어져 있지? 자, 이쪽 좀 해서 바이키리 여기. 어! Wow, burst finish. 자, 바이키리 안녕. 자, 이제 두 개 나왔습니다. 스프리건 레퀴엠. 어! 아니, 얘들아 어디 가니? 진짜 얘네 둘 다 말 그대로 경기장 위로 날아갔는데요, 이거 진짜. 내가 슛을 못 돌리는 거네. 자, 붙인다. 스프리건 좌회전 어택형이거든요. 오! 아, 좀 부딪힙니다.
자, 멈췄고요. 자, 스프리건한테도 진 거 보면, 아, 바하무트는 못 이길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자, 공격은 하지만 소용은 없어요. 바하무트 그래도 타격은 좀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스태미나 싸움이거든요, 이게. 자, 끝났습니다. 바하무트는 못 이기네요. 그래 혹시 모르죠? 아니네요. 자, 좋습니다. 전적은 이제 5승 3패. 나쁘지 않긴 한데 아닌가? 4패구나. 4승 4패. 자, 결론. 이 쿠쿨칸 베이도 나이트메어처럼 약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헌터 드라이버가 너무 날뜁니다. 그래서 이게 공격을 좀 늦게 하는 편이고 스태미나도 좀 약해요. 여기도. 자, 그래도 이게 공격력 하나는 끝내줍니다. 갤럭시 제우스와 발키리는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졌기 때문에. 자, 그래도 좀 강한 베이는 많다. 한 A tier에서 B 플러스 정도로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리리빠. 오유.